싸우시면 안 돼. 계속 따라가요 지금.
자, 또 누가 뒤를 쫓아오면서 자꾸 이러니까 싸워야죠.
어? 한 팀 따라왔어요. 위드차. 어?
이러면 싸워야죠.
그냥 내리면서.
그죠? 아이고.
아, 이거 살 수가 없어요. 이미. 하죠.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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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아, 그런데 뒤쪽이 정리가 되면서 이제 P3
한 팀 남았습니다.
와.
아.
와. 아, 소세지 먹겠는데.
오, 자.
오?
와!
어?
자, 그래도 정리가 되면서
아.
이번에 열린 펍지 모바일 스쿼드업 시즌3 온라인 예선전 1주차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3일간 열렸던 온라인 매치 경기를 보고 분석하며 팁을 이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 첫 번째로 1매치 우승팀이었던 라스트 호프팀이 저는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 대회에서 가장 최적화된 안전한 차량 운영법과 침착한 판단은 이번 대회에서 기대해볼 만한 팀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요. 교전 상황에서의 활약은 별로 없었지만 킬 점수가 없었던 온라인 매치 특성상 불필요한 교전으로 인한 팀 손실을 미연에 방지하고 이제 다른 팀보다 한 템포 빠른 차량 운영으로 후반까지 기복 없는 안전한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킬 점수가 있다고 해서 대회에서 이제 킬을 하러 다니는 것은 의미가 없는 운영법이에요. 아마 대다수의 고수 유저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1등을 목표로 안전하게 운영을 하다 보면 킬은 저절로 부수적으로 얻게 돼요. 안전하게 플레이해야 그리고 더 많은 킬을 기록할 수가 있고요. 대회에 맞춰서 기복 없는 플레이를 보여준 호프팀의 운영법은 보고 배울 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잘하는 팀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아쉬운 플레이를 보여줬던 상황이 몇 있는데요. 아군이 근중거리 싸움에서 전력이 상대보다 우위에 있고 위치가 불리하지 않을 땐 확실한 푸시를 통해서 팀을 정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도 네, 버티고 있거든요. 3명이 누웠어요.
상대팀의 전력 3명을 기절시켰고 누들누들 팀의 숫자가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정리를 했으면 손실 없이 쉽게 상대팀의 제압이 가능했을 걸로 보여지고요.
이거는 진짜 신나 살리네요. 정말로 몰라요. <laughs> 아니 이걸 이렇게 살리고, 사실 이 가장원지 선수도 좀 피해를 입다 보니까 복구하는데 조금
상대팀 회복시간 텀을 너무 길게 제공했기 때문에 전력을 회복하고 좋았던 상황에서 역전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 이러면은 뒷각이 누워버리면 의미가 없어지죠 이거는.
터트려 수류탄 맞고 이러면은 그렇죠. 아, 이게 또 수류탄에 콩가루 선수까지 피해를 입다 보니까
반대로 무리한 진입은 오히려 탈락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인데요. 푸시할 상황과 아닌 상황을 빠르게 판단하는 게 대회에서의 핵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플레이의 경우 차량을 한 대만 기동했기 때문에 상대 스쿼드 입장에서 표적이 하나로 쏘기 정말 편했습니다. 진입 경로에 엄폐로 사용할 엄폐물이 없는 상황이었고 피해를 많이 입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집에 붙었을 때 쉽게 제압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그래도 아, 움찔한 사이에.
자, 그래도 화각선은 발생했습니다, 일단은.
아, 이거 마무리가 되네요.
이거는 너무 성급하게 한 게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아, DY16 정리가 됐어요.
마무리됐어요.
타이어 팀에서까지 마무리 지어주고 타이어 팀도 두 명이 생존했는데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호미 선수가 이번에 타이팀에게 만날 것 같거든요, 바로.
이렇게 첫째 주 온라인 예선 매치들을 보고 제가 생각하는 강팀과 그 팀의 전략 그리고 아쉬웠던 장면 몇 개를 뽑아봤는데요.
사이에 있는데 가까이 지나갔고요.
아직 온라인 예선 참가 신청 접수를 만 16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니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냈습니다. 아, 없죠, 이거는.
저는 다음 주에 온라인 예선 2주차 매치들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첫 번째 매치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PLB 게이밍이 깔끔하게 전원 생존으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펍지 모바일 유저라면 이제 국가대표에 도전하라. 펍지 모바일 스트릿 챌린지 스쿼드업 시즌3.
내려서 바로 사이드. 한 명 남았는데 이거.
당신이 바로 대한민국 펍지 모바일 국가대표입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